A매치에서 A는 무슨 뜻인가요? 너무 궁금해요.
안녕하세요. 지식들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A매치에서 A 글자가 의미하는 것은 어느 글자의 약자가 아니라 한 나라를 대표하는 문자 그대로 그 나라의 A급의 선수들이 출전해서 하는 경기를 국가대표 A매치라고 합니다. 참고로 유럽에는 국가대표 B팀이 따로 있어 국가대표로 뽑기에는 자질이 부족하나 젊은 선수들 위주로 팀을 만들어서 A매치보다는 경기 수는 적지만 1년에 몇 차례 정도 다른 나라의 국가대표 B팀과 경기를 하곤 합니다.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